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한 내 집 마련의 김희양입니다. 오늘은요, 부발읍 소재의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무려 부발역에서 3분 거리라고 합니다. 또 40세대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8세대가 분양 중에 남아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 집입니다. 본격적으로 집 소개에 앞서 도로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도로 6m 확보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에는 주차 공간 넉넉하게 2대까지 주차 가능하십니다. 그럼 마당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 먼저 기본 정보부터 보러 가실게요. 고고! 마당에 올라와 있는데요. 마당이 전반적으로 반듯하고 넓습니다. 또한 정면 보시면요. 오늘 눈이 와서 그런지 설경이 아주 멋스럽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우리 집 마당에서 누릴 수 있는 그림 같은 풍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바닥 보시면요. 지금 눈이 쌓여서 잘 안 보이지만요. 추후에 잔디 시공이 이루어질 예정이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집 앞 테라스인데요. 바닥은 화산석 데크 5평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입니다. 여기에 테이블과 그릴 놓고 가족끼리 바베큐 파티를 즐기시기에도 딱 안성맞춤인 크기입니다. 주택은 2층 구조의 목조주택이고요. 외관은 파벽돌과 롱브릭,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Spanish 기와이고요. 또한 주택에 CCTV가 총 4대 설치될 예정인데요. 이것 역시 기본 옵션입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위쪽에는 포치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문은 양개용 도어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신발장은 총 4칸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은 그레이 색상, 옆쪽에는 화이트 색상의 템바보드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1층 구조는요, 거실과 주방 일체형이고요. 다용도실과 드레스룸이 준비된 방 하나, 공용 화장실, 계단 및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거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 크기는 넉넉한 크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또한 아트 월 부분 먼저 보고 가실게요. 아트 월은 빛반사가 적은 눈이 편안한 소재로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창호는 LG 하우시스 제품인데요. 무려 슈퍼로이 등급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열과 방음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창호가 아주 크기 때문에 제가 마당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거실에서도 밖에 설경을 아름답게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이것 역시 이 집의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위에 천장 보시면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우물정 천장에 간접 조명까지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주방은 11자형 구조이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전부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충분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는 사각 wide sink bowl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는요. 3구 인덕션과 아일랜드 후드로 되어 있고 뒤쪽에는 냉장고 자리 한 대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측엔 다용도실인데요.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이 마루로 연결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에는 건조기와 세탁기 자리 수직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냉장고 자리 추가로 필요하신 분들은 이 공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관 들어오셔서 좌측에 위치한 방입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방은 전체적으로 넉넉한 사이즈고요. 앞에 창이 크게 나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멋있는 풍경을 다시 한번 이 공간에서 확인하실 수 있네요. 바로 위쪽 보시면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이 공간에서 가장 큰 포인트는요. 바로 드레스룸이 준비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드레스룸엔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시스템장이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것 역시 기본 옵션이고 모두 한샘 제품입니다. 또한 화장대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이 공간에 거울을 두시면요. 나만의 멋진 화장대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현관 정면에 위치한 공용 화장실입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이 공간 역시 바닥이 마루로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를 건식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바로 세면대가 넓기 때문에 이쪽에 화장품이나 욕실용품을 두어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요. 습식 공간인데요. 여기에 단차가 있기 때문에 두 공간을 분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엔 비데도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 샤워부스까지 있어서 물팀 걱정 없이 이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단 및 창고 공간입니다.
다른 창고에 비해 층고가 높아서 서서 들어가실 수 있고요. 청소용품이나 여러 가지 물품들 두고 사용하시기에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은 원목 계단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픽스창과 환기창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층 구조는요, 가족실과 베란다, 방 2개, 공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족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가족실은 전체적으로 넉넉한 크기고요. 이 공간을 2층 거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개인 취미 공간이나 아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에 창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나의 마당을 감상하거나 앞에 풍경을 감상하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창이 나 있는데요. 바로 베란다로 이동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럼 같이 나가보실게요. 테라스 공간도 넉넉한 크기고요. 양쪽으로 트여있기 때문에 더 넓은 개방감을 주고 있고요. 앞쪽 보시면은 양쪽으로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포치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이 공간에서 따뜻한 차 한 잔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요, 이 공간을 방으로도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2층의 방이 총 3개가 되는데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계단 올라오셔서 좌측에 위치한 첫 번째 방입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첫 번째 방은 넉넉한 크기고요. 양쪽에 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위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역시 기본 옵션입니다. 계단 올라오셔서 우측에 위치한 두 번째 방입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이 방 역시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고요. 정사각형의 구조입니다. 앞쪽에 창도 크게 나 있어서 답답한 느낌을 덜어주고 있고요. 멋있는 풍경 다시 한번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천장 보시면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입니다. 2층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화장실은 넉넉한 크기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입니다. 비데를 겸비한 변기까지 있고요. 세면대와 파티션이 있는 샤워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보여드린 주택이나 다른 매물 궁금하신 점은요, 상단의 전화번호나 하단의 댓글로 문의 주시면요, 저희 친절한 6명의 직원들이 발빠르게 투어 예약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가장 친절한 스마트공인중개사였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